마귀 사탄이 제공하는 달콤한 유혹. 성도 여러분, 마귀 사탄은 무모한 도전을 하지 않아요. 사람보다 지능지수가 훨씬 높을 뿐만 아니라 인간이 마귀 사탄을 따라갈 수가 없고 따라잡을 수도 사실은 없어요. 손자병법에 보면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는데 마귀 사탄이 사람을 먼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 사탄은 사람을 이용하고 사람을 올무에 걸려들게 하고 사람을 사용하기도 하고 사람을 버리기도 하고 사람을 정신병자 만들기도 하고 사람을 악한 맹수보다도 더 잔인하고 무서운 인간으로 돌변하게도 만들고 사, 좌우간 사탄에게 붙들린 사람은 제정신 가지고 살 수 없게 만듭니다. 심리적으로 악을 행하게 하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악에게 붙들리면 인간은 세상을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잔인하게 만드는 게 사탄의 역사입니다. 마귀 사탄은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심리에 따라서 미끼를 제공해서 유혹을 하는 거예요. 사람마다 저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음식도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 있어요. 예. 모든 것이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마귀 사탄이 이거를 알아요. 그래서 이걸 알기 때문에 인간으로 하여금 거기에 맞는 것, 타당성 있는 거를 이용해서 그렇게 끌어 자신에게로 복종하게 만들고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어요. 이게 사탄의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귀 사탄을 이기려면 마귀 사탄의 약점을 알아야 돼요. 이것을 알 방법이 여러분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럼 어디에서 찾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야 돼요. 그리고 찾아도 얼른 그 말씀이 생각이 나면 적용이 되는데 생각이 도통 안 나. 그러니까 대처할 능력도 없고 방법도 없고 방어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사탄의 놀이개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내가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내가 이렇게 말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마귀 사탄이 좋아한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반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면 마귀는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를 아니하면 마귀는 아, 이거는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귀는.
지금 제가 하는 말은 괜히 그럴 것이다 짐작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여러분, 마귀 사탄은 사람이 못 따라잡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을 굉장히 때로는 기분을 잘 맞춰줘요. 아주 기분 좋게 엊그저께도 하면서 때로는 사람으로 비율을 살살 맞춰줘 가면서 자기가 마치 성령인 것처럼 역사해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이런 교활한 방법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라는 세상은 성도 여러분, 어떤 세상인 줄 아십니까? 바벨론 세상이에요. 무슨 세상이요? 바벨론 세상입니다. 왜 바벨론 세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성도 여러분, 바벨론 시대를 원, 언급하고 있고 멸망할 것을 말씀하신 것은 어디에 나오느냐면 요한계시록 십사 장부터 바벨론에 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 팔 절, 십구 장 십구 절, 십칠 장 오 절, 어, 그 다음에 어, 십팔 장 이 절, 십 절, 십사 절, 십오 절, 이십이 절 이런 데는 전부 마, 바벨론이 뭔지 바벨론에 관해서 언급을 하고 있고 바벨론에 대해서 멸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바벨론은, 바벨론은 모든 나라에게 음행을 행하였고 모든 나라에 음행을 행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을 행한다는 것은 헬라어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폴레니아라는 말은요, 매음을 가리킵니다. 매음. 여기에는 간음과 근친상간이 포함이 되어 있고 상징적으로는 우상숭배, 음란으로 현재는 쾌락과 향락에 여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쾌락과 향락 속에 이게 빠지면 살맛이 안 나고 재미가 없는 세상이에요. 이것을 바벨론, 음행을 행하는 바벨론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류가 멸망하는 데 있어서도 바로 이 성적 타락이라는 것을 제가 누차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한국 교회가 동성연애와 이 호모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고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느냐? 이게 인류가 멸망하는 길에 앞잡이 노릇을 해왔어요. 이게 노아 홍수도 마찬가지고 소돔과 고모라 성도 마찬가지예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 일곱 개 족속을 다 내쫓고 그 땅이 추해서 더러워서 다 토해 내쳤다고 하는 말씀도 여기에 있습니다. 굉장히 이것이 인간 인류를 멸망시키는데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이 가면 갈수록 무슨 시대가 되느냐? 바벨론 쾌락과 향락의 시대가 되는 거죠. 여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이것보다 더 재미있고 즐거운 일이 없는 거예요. 인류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디나 할 것 없이 그러합니다. 유별나게 어느 한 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고 세상이라는 자체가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이러한 큰 성 바벨론은 한 도시를 지칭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얼른 생각하면 큰 성 바벨론 그러니까 아, 어떤 나라의 한 도시, 수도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지역적인, 어느 한 국가적인 한 도시를 지칭한 게 아니고 인류 자체가, 지구촌 자체가 사실 그런 거예요. 이런 거 싫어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것 때문에 미쳐 돌아가는 세상인데, 바벨론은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을 뭐라 그랬어요? 어미라고 그랬어요. 어미. 그러니까 한 수도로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한 나라 도성으로 이야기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미래, 어미. 바벨론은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 분명하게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있어요. 뿐만이 아니에요. 바벨론으로 치부한 나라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벨론으로 치부한 나라들. 그러니까 바벨론이라는 것은 상징적 의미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느 한 도시가 타락한 걸 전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인류 자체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 안 되진 나라가 없고 이것과 관련 안 되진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이 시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 속에 지금 한참 재미를 보고 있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는 들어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류 세계 현대 사회는 바벨론 문화 속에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바벨론 문화는 공유하는 세상입니다. 바벨론 문화를 온 인류가 공유하는 세상이에요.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민족보다는 수용이 불가능한 것이 당연한 것처럼 행해지는 그런 세상이 됐어요. 그래서 이러한 세상에 대하여 성도는 바벨론 문화가로 이루어진 마귀 사탄의 미끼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 바벨론 문화라고 하는 이것을 마귀 사탄이 주는 던지는 먹기, 미끼라는 세상을 알고 사는 성도와 이런 세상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사는 사람하고는 다르죠. 아, 이 세상은 달콤하고 재미있고 쾌락적인 바벨론 문화라고 하는 이 마귀 사탄이 주는 미끼다. 이걸 알고 사는 성도하고 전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하고는 틀린 거예요. 이걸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피합니다. 낚시하는 사람이 미끼를 던졌을 때에 미끼 주변을 뱅뱅 도는 물고기는 반드시 걸리게 돼 있어요. 그걸 모르는 물고기는 어 여기 어찌 이렇게 뭐 맛있는 미끼가 있을까 덥석 물으면 낚싯바늘에 끼게 돼 있고 그거는 후라이팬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모르고 살면 덥석덥석 받아먹고 그걸 물어요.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되도록이면 피하려고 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니 바벨론 문화 속 우리 다 같이 살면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걸 피할 수 있냐고. 그런데 되도록이면 마음에서 멀리 자꾸 떼어놓으려고 해야 돼요. 멀리 경계하면서 여기에 너무 심취하면 안 된다는 거, 그걸 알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경계심이 서야 되고 정신 차리는 일이 돼야 되고 자신을 점검하는 일이 돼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자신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는 게 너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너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믿음 지킬 게 뭐 있어요? 그냥 살면 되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고 사는 사람이 되지 말고 알고 경계하면서 세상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저것 안 따지면 세상은 너무 좋아요. 정말 좋잖아요, 여러분. 내가 생각할 때 이런 세상이 정말 더는 없을 것 같아. 아, 돈만 여유 있으면 뭐 못할 것이 없는 세상이요. 아, 기왕이면 좀 많은 돈도 많으면은 다 유럽처럼 그냥 좋은 수억짜리 그 뭐야 무슨 뭐 개인 요트 같은 것도 사가지고 바닷가에 있겠다 얼마나 좋아. 돈만 있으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세상이야. 근데 이렇게만 우리가 좋게만 보고 매력을 느낄 일이 아니에요. 정신 차려서 살아야 될 우린 거예요. 믿습니까? 자, 예수님께서 밤낮 사십 일 동안을 금식하십니다. 사십 일 금식한다는 것은 죽는 거예요. 나는 정말 삼 일도 못하겠어요. 난 도대체 할 만한 게 없는 사람 같아. 뭘 자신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못하겠더라고. 근데 사십 일을 하는 거 보면 어떤 분은 더 아주 예수님보다 더 한다고 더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건 정말 내가 볼 땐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건 교만 아니에요. 뭐 하려고? 예수님이 사십 일 했으면은 나는 삼십구 일까지만 하면 되지. 꼭 예수님보다 더 하려고. 자기가 예수님보다 더한가? 그냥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께 접근한 마귀 사탄은 예수님을 유혹하려고 시험한 것이 본문 삼 절 아니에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능력이 예수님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돌들 가지고 떡덩이가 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알았어요, 마귀가. 그러면서 여기다 앞에다가 약간 기분 언짢게 자존심 상하게 하는 말이 뭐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 가지고 떡을 한번 만들어 봐라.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것도 못해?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라 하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성도는 성도는 육신으로 먹는 것 중에서 인간을 병들게 하고 폐인되게 하는 것 외에는 뭐든지 먹는 것에 대해서 금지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물론 혹 있기는 있지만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것 가지고 영성이 살고 우리 영이 사는 게 아니에요. 뭘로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생명의 양식인 거예요. 영혼은 밥을 가지고 살지 않고 갈비를 가지고 살지 않고 생선회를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게 영혼이에요. 그래서 시편에는 우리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알고 그것을 얼마나 사모하는지를 시편에서 여러 군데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내게는 송이꿀보다 더 다니이다. 꿀 안 먹어봤어요? 여러분? 먹어봤죠? 저 꿀 굉장히 좋아합니다. 당뇨 때문에 못 먹어서 그렇지 정말 퍼먹으려면 퍼먹고 뭐 뭐든지 꿀로요. 당뇨 때문에 못 먹는 이 불쌍한 이 신세가 됐지만은 정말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꿀로 표현했는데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느끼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하는 걸 느끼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이고 우리의 속사람이 힘을 얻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송이꿀보다 덜 달다는 이 말씀으로 받는 게 아니고 뭘로 받느냐? 자꾸 입에서 뱉어내.
이거는 여러분 영이 병들은 거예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뱉어내는 말씀이 아니고 아멘이 돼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탄을 물리치는데 하신 말씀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너희는 떡으로만 살면 안 된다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단순히 사탄을 물리치기 위해서만 하신 말씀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마귀 사탄이 예, 하는 말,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 떡덩이 되게 하는 이 말씀 속에서 마귀 사탄의 질문에 성도 여러분, 만약에 그렇게 하면 내가 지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이게 무슨 생각이냐면은 마귀, 마귀가 하는 질문에 아니 내가 그걸 못할 줄 아느냐? 그 말에 거역하면은 그 말을 안 듣고 하면은 내가 자신이 없어서 못하는 것처럼 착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아니에요. 마귀에게 내가 증명해 보이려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 지는 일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기록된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했잖아. 여기에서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은 두 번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귀도 기록된 말씀으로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예수님도 기록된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여기에 마귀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유혹했다고. 그런데 예수님도 기록된 말씀으로 이겨서, 그건 똑같은 거예요. 기록된 말씀이니까. 그런데 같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마귀가 기록된 말씀으로 예수님을 유혹하고 시험한 것은 이용한 거예요. 말씀을 이용한 거라고. 그런데 예수님이 기록된 말씀으로 이겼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용하는 자를 물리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지난번 우리 교사들 세미나에서 제가 했어요. 분명히 여러분 기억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도구로 씌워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도구로 씌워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말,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나를 사용하고 있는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로 하여금 내 도구로 마음대로 쓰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이겨야 되는데 마귀 사탄처럼 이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당신의 말씀으로 사탄을 이긴 것이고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이용한 거라고.
예수님을 이길 수 없는 거죠. 뭐든지 사람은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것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씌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임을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 아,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여기서 말하고 있죠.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마귀 사탄이 두 번째로 시험합니다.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 가장 높은 곳에 세워놓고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라. 아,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뛰어내리는데 하나님이 보고만 있겠냐? 천사들을 동원해서 사뿐히 땅에 내려앉도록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말이 할 때 굉장히 기분 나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심리전을 이용하는 거니까 심리로 내가 그 말에 순응할 수 있도록 기분 나쁘게 자존심 상하게 살살 긁어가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많아. 사탄이처럼. 우리는 참 말을 이쁘게 해야 돼. 말을 한마디라도 말을 이쁘게 해야 돼요. 기분 나쁘게 할 일이 아니에요. 이건 마, 마귀의 종이 아니면 그럴 수가 없어요. 마귀가 지금 예수님에게 아주 기분 나쁘게 자기 말에 아유 그럼 내가 못할 줄 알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나 분명히 할 수 있어. 하나님 나를 그렇게 땅에 떨어져 박살나지 않게 하실 거야. 내가 못할 줄 알아? 그러고 만약에 예수님이 뛰어내렸다. 하나님이 그를 사뿐히 받아 땅에 안착하게 하셨다. 그래도 사탄에게 지는 게 되는 거예요. 왜냐? 마귀 말에 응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일시적 흥분되어져서 감정이 휘말리는 일은 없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마귀 사탄을 이기는 일인지 지혜롭게 우리는 정말 판단을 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감정에 휘둘리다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일은 얼마든지 세상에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귀는 예수님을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갔어요, 예수님을. 그리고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갑자기 천하만국을 한꺼번에 다 보여주는데 마치 천하만국을 카메라로 그냥 돌아다니면서 지구처럼 쫙 한꺼번에 쫙 보여주는 것처럼 세상의 아름다움을 쫙 보여주면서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 네가 엎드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만일 네가 내게 엎드려 절을 하면 이 모든 세상의 영광을 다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한꺼번에 보여주는 세상의 영광과 화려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성도 여러분, 저는 티비에서 방송하는 것 중에서 세계의 그 어, 아름다운 것들을 보여주는 것들이래 봐요. 그러면은 저는 그거 볼 때마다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요? 아우, 어쩌면 저렇게 세상에 저렇게 아름다운 것들이 있을까? 왜 저런 것들이 한국에는 없을까? <laughs> 아, 우리 한국도 저렇게 좀 잘생기고 화려한 것들을 좀 하나만 딱 있어도 돈 좀 엄청나게 벌고 세계 사람들이 몰려올 텐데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곳이 저런 데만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거든. 그리고 가보고 싶은 욕심도 생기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게 너무너무 많은 세상이에요. 그런데 마귀 사탄은 간단하게 나한테 엎드려서 절 한번 하면 내가 공짜로 다 주겠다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의 답변은 뭐예요? 사실 간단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어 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것이 주님, 사탄을 이긴 주님의 말씀이었던 거예요. 사람이 일반적으로 영적이지 못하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아, 그거 가지고 한 번인데 한 번 그거 못하냐 이거요. 바꿔 말할까요? 아, 그 주일 한 번 빠지는데 뭘 그걸 가지고 그러냐, 이렇게 나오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아니, 주일 한 번 그거 빠지는데 뭘 그걸 가지고 그렇게 말이야. 어? 하나님도 다 이해하실 거야. 이런 식으로 가면서 합류하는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 이게 한 가지 예만 들어치지 우리 생활 속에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사탄이 하는 얘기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마귀 사탄은요, 가지각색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깨어 영적 분별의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무엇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일인 줄을 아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만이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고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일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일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이 시대의 멸망에 가증한 것, 이 시대의 바벨론 문화가 뭔지를 알아서 여러분의 자신과 믿음을 지켜나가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